무슨 댓글 어떤 분 한번 봤는데 뭐 댓글, 이거 댓글 나쁜 얘기 아니야. <laughs> 나는 그거를 그렇게 이해했어. 의류 브랜드를 하기 위한 기본적인 지식을 얻거나 아니면 의류를 할 만큼의 소양, 내가 정말 의류를 해야 될 사람이다 정도의 소양이라거나 아니면은 뭐 기술적인 부분들에 대한 얘기는 하지 않을게. 기술적인 부분들은 어차피 자기들이 다 현장에서 경험을 해봐야 되는 부분들이니까. 근데 이제 기본적인 소양들이나 배경 지식이라고 말씀하죠. 복식사나 배경 지식 이런 것들에 대한 그런 지식을 어떻게 얻으셨냐. 어떻게 얻으셨고 그런 거는 어디서 공부를 해야 되냐 라고 물어보셨는데, 그거에 내가 딱 꽂혔어, 말에. 오, 좋은 얘기가 될 것 같다.
그거 이 형이 설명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 질문이야.
<laughs>
우리 멤버들 뭐 올 때마다 이 형이 한 번씩 해. 나 한 80번 들었어.
이 얘기는 그냥 딴 거 다 필요 없어. 옷을 좋아해야 돼. 아니, 내가 데님에 대해 알겠다고 리바이스를 공부하는 게 아니야. 내가 리바이스의 데님이 좋아서 리바이스를 막 찾아보는 거야. 어떤 면으로 보면 사고 싶어서일 수도 있어. 그지? 나는 사고 싶어서였어. 나는 사고 싶어서 얘가 어떤 건가를 자꾸 보다 보니까 뭐, 아, 이게 이런 거구나, 이게 이런 거구나를 내가 앉아갖고 책상에서 공부한 건 아니야. 그냥 뭐 포켓에 싱글 스티치 쳐져 있어야 되고, 뭐 inseam 봉제 라인이나 outseam 봉제 라인이 뭐 44년도 거랑 47년도 거랑 틀리고, 무슨 44년도는 어떤 리벳을 사용을 하고, 뭐 요즘은 많이 알 거야. 뭐 44년도에 뭐 월계수 리벳이 들어갔고, 뭐 대전판이어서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33501, 뭐 옛날 뭐 하여튼 LVC 뭐 복잡하잖아.
형이 쫙 깔아와.
뭐를?
내가 현실 팁을 줄 테니까 형은 형의 이상을 쫙 펼쳐.
<laughs> 아니,
내가 끊지 않을게. 쫙 펼치고 내가 현실 팁 딱 주는 걸로 끝내. 나 지금 생각하고 있어.
아니 그러면은 얘기해볼게. 우선은 옷을 좋아해야 돼. 그거를 책상 앞에 앉아서 공부를 하려고 되는 게 아니야. 나는 그랬어. 나는 내 경험은, 난 내가 옷을 사는 걸 너무 좋아해서 내가 막 좋은 걸 입고 싶어가지고 진짜로 막 밥 굶어가면서 옷 샀어. 운동화 하나 사고 싶으면 내가 이번 주부터 다음 주까지 굶으면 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정말로 라면만 먹어가면서 나는 그 운동화 사고 싶으면 그날 그 돈이 모이면 뛰어가서 샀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알게 되고, 왜냐면 난 신어보니까. 그리고 그 브랜드가 너무 좋아서 그 브랜드 걸 사고 싶어서 돈을 모아서 가서 사보고, 진짜 여행 비용 모아가지고 일본을 가서 보고, 이 브랜드가 어떤 걸 모티브로 했는지를 알게 되고, 나중에는 그러다가 브랜드를 좋아하다 브랜드를 좋아하다 브랜드를 좋아하다 이제 빈티지를 좋아하는 데까지 간 거야. 어느 정도 선에서는 이제 브랜드가 의미가 없고 내가 의류 브랜드를 하기 위해서는 빈티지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왜냐면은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에서 지식을 가져오는 것보다는 빈티지에서 지식을 가져오는 게 더 깔끔하고, 그 브랜드들이 다 빈티지에서 지식을 가지고 오고 있다라는 걸 알게 됐어, 어느 순간에. 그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있어. 아메카지 브랜드만 빈티지에서 지식을 가져오는 게 아니야. 모든 브랜드는 다 예전 복식사에서 지식을 가져오는 거야, 그대로. 그걸 어떤 디렉터가 어떻게 표현하느냐의 차이가 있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러면 어떤 경험도 있었냐면, 예전에 일본에를 갔는데 우연치 않게 그 브랜드의 디렉터가 앉아있는 걸 보게 됐어. 그 책상 뒤에 컨버스 빈티지가 이만큼 쌓여있더라고, 박스책. 그리고 빈티지 옷들이 쫙 걸려있는 걸 내가 봤고, 그러면서 이 빈티지 옷들이 왜 걸려있을까라는 생각도 했었고, 아, 이 사람이 빈티지를 모티브로 한다라는 걸 보고 자꾸 나도 빈티지를 찾다 보니까 해외 브랜드들, <clears throat> 내가 존경했고 내가 좋아했었던 브랜드들이 다 원래 빈티지의 원본이 있던 걸로 작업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내가 느끼게 되고, 그럼 나도 더 빈티지에 관심을 가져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빈티지를 모으기 시작했어. 근데 그 막 90년대 빈티지 모으면서 빈티지다 뭐 이런 애들 말고, 그런 건 말고,
<laughs> 지금은 이제 90년대 것도 괜찮아.
지금은 이제 90년대 것도 괜찮.
지금은. 어. 근데 무려 이제 10년 전, 15년 전에는 90년대 빈티지가 빈티지로서의 값어치를 인정받지 못했지.
자꾸 반박을 하냐. 빈티지라고 보긴 힘들었지.
그치만 지금은 이미 이제 또 세월이 오래됐으니까 90년대 것도 구하기 힘든 거 많아.
그렇더라. 근데 뭐 2005년 거 막 올리고 막 이런 애들이 있어. 그건 아니야.
보통 걔들이 해시태그를 조던 뭐 시카고 이런 거에 걸어가지고 서칭에 굉장히 지금 힘듦을 느끼고 있거든 내가.
<laughs> 그래서 뭐 그분 그거를 듣고 우리가 뭐 도움이 되면 좋으니까 진짜 좋아하다 보니까 알게 됐어. 리바이스의 데님을 좋아해서 리바이스를 입어보고 싶다는 마음에 막 일본 옥션 뒤지고 일본 가서도 빈티지 가게 뒤지고 좀 더 어떻게 싸게 사볼 수 있을까 했었고, 일본 옥션에 보면 이제 리바이스 빈티지들 보면은 뭐 어디가 싱글 스티치로 돼 있고 어디가 뭐고 어디가 뭐고 어디가 어떻게 돼 있기 때문에 이건 66 정기형입니다. 이거는 뭐 blank tab이기 때문에 5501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막 설명이 돼 있거든. 아, 그럼 아 이게 555, 아 이게 blank tab이 5550이구나. 그리고 나는 지나갔는데 내가 blank tab이 5550이라는 걸 알고 있는 거야.
이런 방식으로 내가 지식이 쌓아지는 거지, 이거를 책상 앞에 앉아서 공부한다고 되는 것 같진 않아, 나는. 그래서 우선은 옷을 진짜 미친 듯이 좋아하는 거, 그게 공부가 자연스럽게 된다 라고 나는 생각하거든.
이 형 잘 나가다가 막판에 이 형이 얘기를 해버려갖고, 일단 내가 먼저 설명하고 넘어갈게.
뭐, 뭘 내가 막 보내.
일단 베이스를 깔아줄게. 일단 일반인이라고 보기 힘들어, 이 형은. 내가 오랜 시간 계속 옆에서 지켜봤고 나도 이 형한테 맨날 물어보고를 해봤지만, 첫 번째는 일반인이 이 사람처럼 그렇게 빠르게 캐치하긴 힘들어. 왜냐면 우리는 또 직업병이라고 할 수도 있지. 스캔하는 게 좀 빨라. 원체 그런 일을 하다 보니까.
보는 게 틀리지.
그리고 뭐 항상 오리지널, 뭐 빈티지 오리지널이 내 손에 있는 것도 아니고 이미지만 가지고 작업할 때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보는 스캔이 빨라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아무래도 다른 사람들보다는 옷에 대한 이게 기억이 잔재가 오래가. 그래서 계속 남아있고, 현실 팁을 주자면 좋아해야 되는 게 맞는데, 나는 지금은 공부한다라고 표현을 해. 내가 조금 더 어릴 때는 내가 좋아하는 걸 막 그냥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였지만, 지금 내 나이에는 요즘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것도 내가 봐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내가 좋아하진 않지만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아, 맞아. 그거는 그 부분은 맞아. 그 부분은 맞아.
그 부분은 이제 뭐 아다르고 어다른 건데, 사실 그리고 우리는 그게 제일 커. 우리가 쇼핑을 하기 위해서 벌써 해외 구매를 한 지가 진짜 오래됐는데,
그치. 옷을 사기 위해서. 거의 15년, 16년
그때 당시에는 저희가 구매 대행 사이트나 이런 걸 이용하지 않았어요. 아예.
아예 없었어.
그래서 1어로 돼 있는 일본 사이트에 들어가서 우리가 번역기를 띄워놓고 드래그하고 복사해가지고 이걸 번역기에 넣어서 이걸 우리가 그걸 읽는 거지. 그 제품 설명을 그렇게 봤어, 다 일일이.
그러니까 그게 그냥 외워지는 거야.
근데 이걸 보다 보니까, 근데 사이즈 설명도 봐야 되고 우리는 사람마다 쓴 글이 다르니까 이유 어찌됐건 같은 디자인이어도 다 드래그해서 넣어서 계속 보게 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이게 본의 아니게 반복해서 같은 내용을 자꾸 보게 되는 거지, 번역을 해서. 그리고 이베이도 마찬가지였고, 이게 일반 셀러들은, 개인들은 그렇게 디테일하게 올리진 않는데, 아무래도 뭐 컬렉터들이나 이런 셀러들이 올리는 매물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디테일하게 제품 설명이 써 있어.
왜냐면 그만큼 가격대가 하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는 계속 드래그해서 복사해서 보다 보니까, 아, 이게 이런 거구나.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거야.
아, 이건 70년대구나.
자연스럽게. 어.
이런 게 우리가 구매하려고 우리는 이걸 구매하는데 빵꾸가 났는지 불량인지 이게 합당한 가격인지 이게 어디서 오는 건지 이런 것들을 다 체크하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는 번역기에 계속 는 거지.
음.
그래서 사실 자연스럽게 알게 된 경우가 크고 그 어떤 복식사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솔직히 말하면 구력에 대한 문제라고 생각해. 나는
그치.
경험. 우리는 이것도 입어보고 이거 입어봤을 때 경험들, 그리고 그 이거 입을 때 지식들, 그 다음으로 또 다른 스타일을 입을 때 그거에 대한 또 경험들이나 지식들, 이게 쌓이고 쌓여서 우리는 세월이 오래됐으니까 그게 지식으로 남아 있는 거고.
음. 아, 그리고 한창 옷을 좋아하고 자기가 사 입는 걸 좋아하는 시즌은 좋은 걸 많이 입어봐야 돼요. 진짜로.
그치.
좋은 옷을 많이 입어봐야 그게 나중에 내가 옷을 생산을 할 때 그 좋은 것을 입어봤던 그 경험이 그 옷에 묻어.
왜 좋은지를 아니까.
왜 좋은지를 알고 있으니까 내가. 아, 이런 부분들은 이 옷이 참 좋았다라는 기억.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묻는 거고, 싸구려들이라고 표현하면 좀 그렇지. 뭐 되게 저가의 의류들 뭐 내가 돈, 솔직한 말로 나는 싸구려라는 게 가격만 싸다고 해서 싸구려가 아니야.
아유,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가성비가 좋으면 그건 좋은 옷이야.
가성비.
그러니까 누가 유니클로를 욕해?
그치. 옷하는 사람 다 안 해.
전 세계 유니클로를 누가 욕할 사람이 있어? 유니클로처럼 만들어낼 수 있는 놈이 있어? 나와보라 그래.
어, 어.
절대 할 말이 없는 브랜드야. 그냥 가성비로만 놓고 보면 그냥 최고의 브랜드라고 봐야 되는 거야. 거기서 핏? 무슨 핏을 원해 그 가격에. 그잖아.
내가 이거는 번외 얘긴데 어떤 사람이 그것도 봤어. 이미테이션 파는 사람인데 유니클로 세일할 때 가가지고 바지를 사갖고 스톤 아일랜드 와펜을 받아갖고 팔더라고. 내가 그래도 될 수준이긴 해요, 유니클로가. 아, 근데 별걸 다 하시네. <laughs> 진짜. 야.
문화에 대한 공부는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아, 그치. 문화는 무조건 알아야지.
문화에 대한 공부. 예.
어.
그러니까 그 문화에 대한 공부를 하려고 하면 좀 노력을 해야 돼요. 내가 미국 애들을 보다 보니까, 얘네들한테는 저 밴드 문화 자체가 굉장히 잠식돼 있네. 근데 처음에 힙합을 막 듣던 사람이 갑자기 밴드 음악을 들으면 좋은지 안 좋은지 이게 정신도 없고 뭐 막 이럴 수 있어. 근데 한번 들어보는 거야. 옛날에 내가 아메카지를 좋아할 때 일본 놈들은 나는 그때 애들인 줄 알았어. <laughs> 정말로 무슨 생활도 그렇게 하려고 그러더라고. 아예 그냥 생활까지 그렇게 하려고 그래. 음악도 무조건 그때 음악만 들어. 그러니까 자기는 그거에 미쳐 있는 거야.
아메카지가 근데 유독 좀 그래.
아메카지가 그런데 지금 뭐 아메카지가 법이라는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것들도 봤으니까. 근데 심도 있게 내가 이 전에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솔로이스트나 넘버나인이 빈티지 아카이브를 완벽히 가지고 있진 않잖아. 40, 50년대 빈티지를 표방하는 브랜드는 아니잖아. 그 브랜드들은 아메카지가 아니라고. 그냥 약간의 아메리칸 캐주얼적인 베이스를 넣었다 뺐다 현대적인 new school의 베이스도 가지고 있고 솔로이스트도. 그치만 그 사람이 빈티지에 대한 아카이브가 없다? 절대로 말할 수 없지 그런 건.
왜냐면 미국의 밴드 문화를
밴드 문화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연구한 사람이야. 그 문화에 대한 연구는 어느 정도 수준이 되고 나서 필요해. 그런 정도 수준이 되는 사람이라면 벌써 옷을 시작해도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실 그 문화적인 부분을 알면 더 재밌지. 옷을 입는 것도 재밌고, 아, 이게 이때 당시에 이런 사람들이 입었던 스타일이구나.
재밌고,
아, 나도 이런 느낌으로 좀 입고 싶다. 어떤 재미가 더 붙지. 가격이나 뭐 옷의 좋고 나쁨을 떠나서 그런 스타일적인 부분에서 그때 당시에 문화를 내가 공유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이유 어찌됐건 지금 패션 문화는 다 서양의 예전 문화들 모티브로 나오고 있단 말이야.
를 그대로 가져오고 있는 거라고 봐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 그때 당시에 문화들을 공부하면서 내가 이런 스타일도 입어보고 저런 스타일도 입어보고 더 재밌지. 옷 입는 것 자체가 재밌지. 그러다 보면 또 음악도 좋아.
음악도 좋아지고 여러 가지 면으로 문화를 볼 수 있는데 그 문화를 보다 보면 딱 한 가지를 알게 돼.
음악도 좋고.
내가 좋아했던 그 브랜드들도 뭔가 motivation이 없이 한 건 아니구나. 그게 보여. 이제는 막 얘네 이거 갖고 했었네. 얘네 이거 갖고 했었네. 얘네가 한 거 이거였네. 이게 막 돌아다니면서 보이게 돼. 내가 문화를 공부하면서부터는. 그러면은 나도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심도 있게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때부터는 약간의 공부일 수도 있어. 그치만 옷을 좋아하는 사람한테 그 공부는 되게 재밌는 거야.
아니, 그걸 공부라고 생각하진 않아. 왜냐면 내가 즐기기 위해서 서칭을 하면서 보고 있었는데 그게 눈에 들어오기 시작해. 그러면 궁금증이 생기잖아. 그 궁금증에 대해서 내가 알아보는 게 뭐 딱히 공부? 왜냐면 내가 알면 내가 더 좋은 가격에 더 확실한 걸 살 수 있으니까. 어떤 게 있냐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떤 특정 브랜드에서 프린팅 티가 나왔어. 프린팅 티가 나왔는데 그 프린팅 티가 인기를 얻고 재생산을 하는 브랜드가 아니다 보니까 금방 품절이 되잖아. 그러면 옥션에 한 달 정도 있다가 원판이 올라와.
원판이 거의 한 10배 가격으로 올라오지.
100만 원에 올라와, 반팔티가.
옛날에 뭐 텐더로인의 지그재그 티 같은 거.
뭐 지그재그도 그렇고 뭐 할리 뭐 트리시티도 그렇고
<laughs> 할리 데이비슨 넘버 원, 뭐 할리 데이비슨 one 티라든지 그런 거 이제 아메카지지만.
그런 게 원판이 딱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아, 얘들도 이걸 모티브로 만들었구나. 더 재밌는 건 하나도 빼지 않아.
그냥 똑같이 만들어.
그냥 그대로 똑같이 가. 얘들은 그것도 그 아메카지의 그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어.
근데 그런 걸 보면서 아, 나는 원판을 살까? 씨발, 다 이기게? 뭐 이런 생각도 하고.
<laughs>
그러면 이 오리지널이 올라오면서 이 오리지널과 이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을 비교를 해볼 수도 있지. 아, 얘들이 정말 이런 것까지 신경 써가지고 만든 거구나. 아, 얘들은 이런 건 필요 없다라고 생각해서 안 만든 건가?
어.
이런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공부가 되지.
어. 그러면 나는 어떤 방식으로 저걸 표현해 볼까?
아, 그렇지.
저거를. 이런 방식으로 생각하게 된다고. 그러면서 공부가 되는 거고, 나는 이베이랑 일본 옥션에서 다 배운 것 같아. 일본 옥션을 보는 팁. 일본 옥션은 영어로 치면 많이 못 봐. 카타카나로 쳐야 돼. <laughs> 영어로 친 거를 카타카나로 바꿔갖고 일본말로 치면 그거에 연관된 게 500개 나온다고 치면 영어로 치면 100개도 안 나와.
요거를 또 팁을 줄게.
음.
영어로 일단 검색을 해. 그래서 그 브랜드가 쫙 리스트가 나오면 그 브랜드를 클릭을 해.
브랜드건 빈티지건 어. 음.
클릭을 하고 그 위에 제목에 있는 카타카나를 드래그를 싹 해갖고 복사해.
카타카나를 복사를 해.
그다음에 번역기에 넣어. 그러면 얘들이 뭐 예를 들어서 리얼 맥코이다. 그러면 리얼 맥코이, 토이즈 맥코이, 뭐 40, 뭐 웨이워드, 뭐 이런 식으로 써 있어.
<laughs> 어.
그러면 그 중에 리얼 맥코이 쪽만 가서 싹 <laughs> 복사해. 그래서 지워봐. 왜냐면 우리가 카타카나를 모르기 때문에 이 뒤에 한 글자만 딱 들어가면 다른 검색이 되니까 지우면서 확인을 해. 그 다음에 리얼 맥코이만 없어졌다. 그럼 그거를 넣는 거야. 그래서 검색을 하면 검색되는 양이 훨씬 많아.
음.
그거는 태그를 걸지 않은 사람들도 검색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일본 옥션을 보는 법은, 일본 옥션을 보는 빈티지를 보는 법도 그냥 리바이스 이렇게 치면 많이 안 떠. 그냥 리바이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일본도 똑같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현행 계속 떠. 그런 걸 보라는 게 아니라 리바이스로 어떤 걸 검색해야 되는지 카타카나로 떠. 이제 딱 가치 있는 빈티지들 가격대가 혼자만 미친 가격대인 게 딱 올라와, 물건이. 그러면 그거에 대한 걸 싹 드래그 해갖고 한번 보는 거야. 번역기를 돌려서 본 다음에 거기서 카타카나로 아, 요 부분이 요거구나. 그러면 그걸 딱 검색창에 치면 그거에 연관된 게 쫙 떠. 그럼 그걸 또 보는 거야. 이런 재미가 있고, 이베이는 그냥 영어로 치면 보이지. 근데 빈티지 천국은 이베이지. 일본도 있지만. 그러니까 나는 이베이랑 1억에서 배운 것 같아.
사실 뭐 빈티지에 대한 거는 뭐 미국은 뭐 생산국이니까 원산지니까.
음. 음.
근데 이제 아무래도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고.
일본 놈들은 다 가격을 쳐받으려 그러고 미국 애들은 잘 모르는 애들이 있어. 그거를 잘 몰라, 이 새끼들이.
싸게 살 수 있어. 얻어 걸리면 싸게 살 수 있어.
그래갖고 어? 이거 씨, 왜 이거 가격이 이렇지?
그러면 이렇게 나머지 디테일들 맞춰보는 거야. 나머지 디테일들 맞춰봐가지고 구매하고.
사실 그것도 근데 요즘엔 쉽지 않아. 왜냐면 일본 셀러들이 많이 붙어서 사가려고 하기 때문에
일본 셀러들이 이베이에 잠식돼 있어서 그런 것들도 싸게 살 수 있는 건 몇 년 전 지났고, 뭐 어찌됐건 의류는 초반에는 공부하는 게 아니지.
즐기는 거지.
좋아하고 즐기면 그거에 대해서 좀 내가 뭐 얼마나 구독자분들한테 가르쳐 줄 수 있는 수준인지는 나도 잘 모르겠어. 근데 우리가 여태까지 해왔던 경험, 그리고 의류는 나는 그냥 딱 한 가지 말하는 거는 보는 게 실력의 70%야. 얼만큼 많이 보이느냐. 내가 보는 거, 내가 얼마나 많이 보느냐가 실력의 70%야. 나머지 30%가 공정이라고 보면 되는 거지. 그러면은 그 보는 거에서 기본적인 디자인이 나온다라는 거. 거기서 퀄리티, 봉제는 잡아가는 건 거고, 디자인, 내가 가야 하는 방향성을 보는 거. 아, 나 이런 방향성으로 가고 싶어라는 걸 결정하는 게 보는 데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보는 게 70이라고 보고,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걸 계속 지속적으로 봐야지. 그러면 실력이 자연스럽게 늘고 그걸 공부할 수 있는 게 되고.
아니, 우리한테 댓글로서 컨텐츠를 제공해 주신 분께 확실하게 얘기를 하자면, 이분을 보고 지금 그런 얘기를 질문을 하신 것 같은데 별종이에요. 요것도 돼야 되고, 사실 이게 내가 알고만 있다 그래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사람이 훨씬 많아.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거의 뭐 진짜 그냥 타고난 유튜버 같은 느낌?
내가 무슨 유튜버야.
그러니까 이게 돼야 되고 이 머릿속에 있는 걸 끄집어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게 이분은 일단 기본적으로 되는 사람이고, 그리고 남들보다 그런 거 캐치하는 능력이 좀 뛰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표현함에 있어서 이 사람은 좀 남다르니까 그냥 이 사람이 하는 말을 나는 이 사람처럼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라고 생각하면 그건 좀 힘들 것 같고, 내가 볼 땐.
내가 뭐 지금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데 뭘 이 사람처럼.
내가 볼 땐 아니, 이 사람처럼 이런 지식을 말로 표현할 수 있을 정도가 되려면 거의 국회의원급이야.
<laughs>
거의 뭐 이거는 힘들어. 힘들고, 왜냐면 우리는 진짜 어떤 대본이나 콘티를 갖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좀 즐기는 것도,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뭐 아직 되게 즐기면서 하다 보면 이게 내공이 쌓이겠지.
그치. 좋아하고 사입고.